선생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한번 볼게요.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이거래. 해는요, 대입을 했을 때 만족하는 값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자, PQ를 여기다 대입하면 만족하겠죠. 그래서 첫 번째 식은 뭐 나오냐면 P 더하기 Q는 8이에요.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다 PQ 집어넣은 거 3P 더하기 Q는 M이에요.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근데 여기까지 또 읽어볼게요. 이거의 해 PQ가 이것도 만족한대요. 이 해가 이 방정식도 만족하면 뭐야? 여기다 X자리에다가 집어넣고 Y자리에 집어넣으면 만족하는 거 아니야? 그럼 또 뭐도 만족하는 거야? 2P 더하기 Q는 13도 만족하는 거 아니에요?
네.
자, 그럼 PQ에 관한 식이 이렇게 나왔다. 연립하면 되지 않을까요? 그쵸? 그럼 한번 빼볼게요. 밑에 거에서 이거 뺄게요. 전 P, Q는 없어질 거고 13에서 8 빼면 얼마가 되겠어요? 5가 되겠네요. 그쵸? P가 5야. 그럼 Q는 3이다. 그쵸? Q는 3. 자, 여기다가 P가 5고 Q가 3 집어넣으시면 15 더하기 3이니까 M은 18. 이렇게 다 구했네? M 빼기 P 빼기 Q는 M은 얼마야? 18 빼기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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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.
5, 13.
Q는 3인가요? 네, 이렇게. 자, 그러니까 얼마가 있습니까? 10이 되겠네요. 그쵸?
네.
답은 2번 이렇게.